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우와, 88번째 스키장 소개 영상입니다. 88, 88 올림픽. <laughs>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요, 니가타에 있는 스기노하라 스키장입니다. 니가타라고 하면은 진짜 엄청 멀게 느껴지는데 사실은 니가타 남쪽이라서 나가노하고 더 가깝습니다. 나가노 시내에서 1시간이면 갈 수 있기 때문에 나가노 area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기 보이는 나무들이 삼나무인데 삼나무의 삼이 스기입니다. 하라는 평원이죠. 그러니까 삼나무 평원이죠. 실제로 가보시면요, 이 지역 전체가 이런 삼나무입니다. 덕분에 나무 간격도 넓고 그래가지고요, 트리 런하기 딱 좋습니다. 명칭은 스기노 하라입니다. 영어로는 묘코 스기노 하라 스키 리조트입니다. 아, 여기 위에다가 장음이라고 표시를 해뒀네요. 묘우, 코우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린 묘코 묘코 그러는데 그렇게 부르면 일본인들 모릅니다. 그래서 일본어로는 살짝 장음을 넣어서 묘코 스기노 하라 <laughs> 스키조 이렇게 됩니다. 와, 원래 1964년도입니다. 묘코 국제 스키장을 오픈했는데 금방 파산하고 다시 1976년도에 세이부그룹 나에베 카구라, 시즈쿠시, 후라노 이런 스키장 운영하는데 맞습니다. 그런데 프린스가 코로나로 직격탄을 맞으면서 23년도에 싱가포르 자본으로 넘어갔다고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프린스라고 운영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싱가포르 자본이나 중국 자본 들어간 스키장 보면은 뭔가 바뀌는데 좀 그래요. 더 이익을 극대화하려고 하나. 개인적으로 싱가포르나 중국 자본으로 넘어갔다고 하면 많이 아쉽습니다. 여하튼 스키어 입장에서는 계속 잘 운영해 주기를 바랄 뿐입니다. 여기는 행정구역으로 니가타인데 나가노와 경계 지역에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린 일본 최고의 폭설 벨트의 딱 중간 정도에 있습니다. 이거 눈 내리는 폭설 벨트를 왜 폭설 벨트라고 부르냐고 질문을 주셔가지고 나중에 따로 거기 스키 이야기에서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묘코 산자락에 있는 스키장 중에 한 곳인데 우리 동해에서 눈구름이 몰려오면은 하룻밤에 1.5m 눈 내립니다. 전에 여기 근무하는 강사랑 이야기 나눈 적이 있는데 1m 넘는 폭설은 2주에 한 번씩 내리고 50cm 넘는 폭설은 매주 내리고 10cm 이상은 매일 내린다고 합니다. <laughs> 그럼 맑은 날은 언제냐고 물어보니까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날 완전히 맑은 날이었거든요. 오늘 뭐냐 그러니까 네가 와서 행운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그 동네에 일주일 있었는데 일주일 내내 눈 내렸습니다. 위도는 36.51도인데 우리식으로 공주 정도 됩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앞부분은 25년 2월 3일에 아래균님이 다녀온 영상이고요. 뒷부분은 유튜브에 참조했습니다. 정상은 이곳 한 곳입니다. 정상에 딱 올라가면은요, 여기서 딱 내려서 돌았으면요, 이렇게 나무가 쫙, 이게 삼나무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멋진 풍광이 쫙 펼쳐집니다. 여기가 덕분에 유명한 포토존인데요. 날씨 좋은 날 이 나무 배경으로 찍으면요, 정말 이쁘게 나옵니다. 이 삼나무는요, 우리나라 제주도에도 꽤 있습니다. 일본이 원산지입니다. 일본에 넘어간 벚나무는 우리 제주도가 원산지죠. 사실 정상은 여기보다 여기죠. 여기가 묘코산 정상이고, 여기 삼전원산이라고 되어 있는데 거기 정상입니다. 2347m네요. 그런데 여기 길이 완만해가지고요, 이렇게 400m 버티컬 올리면 되는데 1시간 정도 가면 됩니다. 이렇게 딱 올라가서 이쪽을 딱 보시면요, 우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지고요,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요, 아카쿠라까지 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일반 스키어 가는 길은 아니고요, 전문 백컨트리 스키어가 가이드하고 같이 내려가는 곳인, 내려가다 살짝 올라가네. 그리고 산 하나 넘어가면은 아카쿠라까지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만약에 사이드 컨트리라든지 트리 런 즐기시는 분은 잠시 후에 코스 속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슬로프를 설명드리면은요, 여기 E2, E3라고 되어 있는 곳, 이곳 빼고는요, 전부 중급입니다. 그냥 여기 메가그린이 넓게 전 지역에 펼쳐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키장 이름도 스기노 하라입니다. 하라가 평원이죠. 그냥 여기 전체가 살짝 기울어진 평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소리는 아무런 부담 없이 여기 정상까지 올라오셔가지고요, 여기 옆으로 천천히 내려오시면은요, 천천히 천천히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까지 8.5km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가 전망대거든요. 내려오시면서 요런 데 사진 하나씩 찍고 천천히 간식도 먹고 또 이런 데 커피도 마시고 이렇게 내려오시면은요, 1시간 걸려요. 1시간. 슬로프를 즐기는데요, 정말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스키장입니다.
사람은 많은 편인데 슬로프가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요. 복잡되거나 그런 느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슬로프 타시는 분 이야기고요. Backcountry trail run 즐기시는 분이라면 살짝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여기 보라색으로 표시된 지역 있잖아요. 스키장 관리구역 외라고 되어져 있는데 물론 이제 사고 나면은 구조비용 2,000불 내야 구해줍니다. 그런데 <laughs> 이런 데가 메가그레인데 여긴 어떻겠어요. 게다가 대부분이 삼나무 지역이라서요. 나무도 듬성듬성하고요. 그냥 짱입니다. 짱. Trail run 입문자도요. 부담 없이 아무 곳으로 진입해도 다 달릴 수 있습니다. 전 지역이 전혀 무섭지 않습니다. 물론 반드시 파우더 스키로 가셔야 됩니다. 그게 여기 보더분들한테는 살짝 좀 당황스러운데 보더분들은 경사도가 있어야 파우더 상황에서 가라앉지 않잖아요. 그런데 여기 중간중간에 평원이 있어요. 그래서 가다 보면은 걸어야 되는 상황 만날 수 있는데 그게 쥐약입니다. 1m 폭설을 걷는다는 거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요. 썰매로 이동해야 됩니다. 보드 위에 누워가지고요. 서핑보드처럼 해서 눈 헤엄치는 보더분들 많이 봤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보더분들이라면은 하단부 지역 말고 여기 부분, 여기는 경사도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여기 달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더 끝내주는 곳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요, 일로 막 나갔습니다. 사람들이. 실사로 설명을 드리면은요, 이쪽에서 이렇게 내려간 스키 자국이 있어요. 그래서 가봐야지. 그래서 따라갈 수 있는데 따라가서 이렇게 해서 막 들어와요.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쭉 따라서 가다 보면 여기 계곡 모양은 되어져 있는데 물이 흐르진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움팍하게 넘어갈 수 있어요. 딱 넘어가면 이쪽으로 해서 쭉 이런 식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넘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 건데요. 그거는 전문 백컨트리 가시는 분들 이야기고 여기까지 올라가지 마시고 여기 넘으셔가지고 여기서 그냥 traverse에서 쭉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렇게까지 넘어가셔도 되고요. 그냥 여기까지만 가셔도 되고요. 이런 데가 삼나무 지역이기 때문에 나무가 듬성듬성 한 데다가 그냥 쭉 내려갈 수 있어요. 오, 멋집니다. 여기 그냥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쭉 내려오시면요. 쭉쭉쭉쭉 내려오시면요. 여기 도로 만나요. 도로. 도로. 무조건 도로 만납니다. 일로 내려가도 도로 만나고요. 이쪽으로 내려가도 도로 만나고요. 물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쭉 내려가셔가지고 도로 만나고요. 도로 따라서 쭉 내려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쭉 내려가시면 다시 스키장으로 복귀가 됩니다. 주의하실 점은 여기 도로가요. 겨울철에 차가 다니는 도로가 아니라서 폭도 좁고요. 신경 쓰지 않고 막 내려가다 보면은요. 야, 여기 평편한데 하고 지나가면 도로예요. <laughs> 그럴 수 있으니까 반드시 올라가시기 전에 요런데 GPS로 포인트 잡아가지고요. 내려가시면서 코스 보시면서 내려가셔야 됩니다. 여기는요. 찐 버진 파우더를 맛나게 먹을 수 있는 곳입니다. 실사를 보시면요.
오, 비발디 5, 6개 충분히 들어가죠. 이게 슬로프 지역뿐만 아니라 나머지 지역도 다 달릴 수 있기 때문에 전체 area로 표시했습니다. 이 지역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이케노타이라 스키장이고요. 여기는 아카쿠라 강코 온센 스키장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 산을 살짝 넘거든요. 살짝 이렇게 넘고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겁니다. 니가타 공항에서는 2시간 조금 넘게 걸립니다. 여기 고속도로가 여기까지 한 방에 닿거든요. 신칸센은 도쿄에서 그냥 이 나가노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신칸센이 나가노에서 이쪽 평원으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나가노역이랑 나카노랑 이야마 이런 식으로 쓰는데, 이야마에서 내리시면은 여기 마다라오 탄글람 있잖아요. 거길 넘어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나가노에서 쭉 넘어가시면 되는데, 여기도 고속도로가 <laughs> 여기서부터 시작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가가지고 이렇게 고속도로 돌아야 되니까 그냥 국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오늘 프린스 호텔에서 하는데, 여기 프린스 호텔 건축한다는 이야기를 20년 전부터 들었거든요. 그런데 아직까지도 스키장에 <laughs> 프린스 호텔이 없습니다. 아, 크게 이 동네 작은 숙소가 워낙 많아가지고 대기업이 골목상권 못 들어가는 그런 거 같습니다. 어? 아, 그래서 지분을 팔았나요? 아, 그럴 수 있겠네. 아, 이건 뭐 그냥 뇌피셜입니다. 여기 스키장이고요. 아래쪽에 이런 식으로 이거 보이는 것보다 더 많습니다. 물론 이제 걸어서 가기는 좀 그렇고요. 예전에 아기 때 여기 가서 한번 잔 적이 있었는데 여기 민박집 사장님이 픽업하고 드롭까지 해주셔가지고 편하게 놀다 온 기억이 있습니다. 어른이 되고 난 다음에는 묘코 고원 시내나 나가노, 나카노 이런 데서 머무르는 편입니다. 주차는 여기 엄청 넓습니다. 항상 요 정도에 주차했던 것 같아요. 여기 그냥 평지로 이어지니까요. 그냥 스키인 스키아웃 하시면 됩니다. 화장실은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 있습니다. 동선이 좋아가지고요. 그렇게 불편한 거 없습니다. 그냥 쭉 천천히 내려오다 보면 언제 왔지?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쪽으로 내려가면은요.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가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 급하면 여기서 보시고 내려오셔야 됩니다. 편의시설, 목욕탕 없습니다. 여기 아랫동네가 온천마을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온천 이렇게 두 군데 다니는데요. 이쪽은 스기노 하라에 있는 작은 목욕탕이고요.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는 편이고요. 여기 사람이 좀 있는데 이케노타이라 아래에 조금 더 큰 목욕탕입니다. 여기 둘 다 좋습니다. 티켓은 오 <laughs> 역시 중국 자본이군요. 7,000엔 엄청 올랐습니다. 아, 이런 이런. 식당은 여기하고 여기 여기 꽤 여러 곳 있습니다. 전에는 라면 많이 먹었었는데 요즘은 대부분 스키 일찍 끝내고 온천하고 소바 먹기 때문에 지난번 갔던 기억은 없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은요. 특별한 단점 떠오르지 않습니다.
굳이 꼽자면은 최상급차 코스가 부족하다는 점인데 실제 E3 가보시면은요, 우와, 이거 절벽 아니야? 이거 어떻게 내려가? 레인보우 1 최극경사보다 더 강합니다. 아우, 허리죠. 그런데 거기를 제외하고 나면은요, 나머지는 밋밋하다고 느낄 정도입니다. 하지만 이게 뻥 터져 있어가지고요, 다니는데 전혀 부담 없이 아무렇게나 편하게 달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살짝 규모에 비해서 편의시설이 부족한 편입니다. 이 정도 위치에 뭔가 있어야 되는데 하고 내려가다 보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그 정도가 단점이고요. 장점이라고 하면은요, 여기 파우더 즐기는 스키어에게 정말 좋습니다. 그냥 아무 곳이나 진입을 해도요, 어렵지 않게 내려갈 수 있고요. 위험 요소도 거의 없기 때문에 스키장 관리구역을 벗어나도 부담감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스키장 안쪽에 있는 관리구역으로 들어가시면 더 부담감이 없겠죠? 12월 중순부터 1월 말까지는요, 거의 매일 눈 내립니다. 그리고 계속 폭설 내립니다. 그때 가시면은요, 결코 후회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몇 곳 시내에서 머무르는데 1m 폭설 내렸다고 하면은요, 하루에 두 곳 갈 수 없잖아요. 아카쿠라도 있고요, 스기노하라도 있고요, 또는 마다로 탕글람도 있는데, 저는 스기노하라가 1번, 아카쿠라가 2번, 마다라오 탕글람이 3번입니다. 그만큼 이 지역에서 스키어에게는 파우더 원탑입니다. 물론 보도는 아카쿠라 가시는 걸 권합니다. 그쪽이 훨씬 경사도가 셉니다. 그럼 이곳 스기노하라 스키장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